어, 사실 제가 그저께 입암리에 갔다 왔어요. 일요일 오후에 입암리에 가니까 그 마을 앞에 음, 미역, 미역을 굉장히 많이 말리고 계시더라고요. 미역, 아, 이제 또 미역철이구나 그러면서 그걸 보면서 왔는데, 아, 그 입암리 뒷산을 골프장으로 다 해서 매일매일 농약을 치고 뭐 산을 다, 산 나무를 다 없앨 텐데 거기서 나오는 토양오염이나 지하수 오염이나 이런 것들이 결국은 영일만 바다로 다 스며들지 않을까. 어, 현재 거제 노자산 골프장은 어민들이 어, 자기들 그 바다 오염된다고 단식 농성을 하고 있어요. 전국적으로도 이런 일로 시끌시끌한데 과연 음, 해파랑 골프장이 그런 걸 다 감수하고 해야 되는가. 그런 부분에서는 정말 그 뭐 누구라도 누구라도 나서서 반대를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.